일은 바쁜데 정작 커리어는 제자리인 느낌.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. 오늘은 직장인이 반드시 써봐야 할 만다라트 목표 관리 사례를 소개합니다. 대부분의 직장인 목표는 이렇습니다. 성과 잘 내기, 승진하기, 연봉 올리기. 하지만 너무 크고 막연해서 매일 무엇을 해야 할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만다라트입니다. 중앙 목표를 이렇게 정해봅니다. 3년 안에 팀 핵심 인재 되기, 그리고 주변 8칸의 세부 목표를 적습니다. 예를 들면 업무 전문성, 보고 능력, 커뮤니케이션, 시간 관리, 데이터 분석, 리더십, 자기개발, 체력 관리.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각 세부 목표를 다시 행동으로 쪼갭니다. 업무 전문성 주 1회 업무 정리 노트 작성, 보고 능력 보고서 템플릿 정리, 자기개발 주 2회 업무 관련 독서. 이렇게 되면 목표는 더 이상 추상이 아니라 오늘 할 수 있는 행동이 됩니다. 만다라트를 쓰면 열심히 일했다가 아니라 방향 있게 일했다는 느낌이 생깁니다. 상사에게 잘 보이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스스로 성장하는 기준이 생기는 겁니다. 직장인에게 가장 위험한 건 바쁜데 성장하지 않는 상태입니다. 목표를 관리하고 싶다면 오늘 퇴근 후 빈 만다라트 한 장부터 채워보세요. 희망찬 새해가 시작될 겁니다.